안녕하십니까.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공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트럼프 plan, plan이 동사로 쓰였죠? 예. 트럼프 plan, plan 동사입니다. 동사. 트럼프는 계획했다는 거죠. American Hero Park를, 미국인 영웅들의 공원을. 이 관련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자, with monument. 자, monument는 기념물이 되겠죠. A flashpoint. 발화 지점입니다. 일촉즉발 이 정도의 의미. 예. 그래서 flashpoint, 발화 지점. In the conversation, 대화에 있어서 about inequality. 자, in이 반대 접두사죠. Not. 그러니까 뭐예요? equal하지 않은 거죠. 불평등이 되겠죠. In the US. 자, 미국에서 이런 불평등에 관한 conversation, 대화의 일촉즉발의 어떤 기념물과 함께 트럼프는 call for. 자, call for 대표적인 숙어로서 외치면 되겠어요. call for는 뭡니까? demand죠. demand. 뭐 요구하다. 네, 요구하다. 자, 트럼프는 요구했다는 거죠. 어떤 상황에서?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어떤 상황? 어떤 그 기념물 관련 대화에서 그 트럼프가 요구했다는 거죠. Construction, 건설을. 어떤 건설입니까? National Garden이죠. 국가 정원이죠. Of American Hero. 그러니까 미국 영웅들의 국가 정원의 건설에 관한 요구했다는 것이죠. 자, 그가 이제 July 3니까 이제 그 7월 3일. 자, executive order란 말이 뭡니까? 행정명령이죠. 행정명령. 자, executive 하면 실행하다. 왜 그 자동차 뭐 그랜저나 이런 거 보면 뭐 executive 써 있었죠. 실무자, 뭐 이사. 뜻이 많아요. 뭐 이사란 말도 됩니다. 이사. 어떤 회사의 이사는 그 굉장히 임원이죠. 실무자죠. 예, 그래서 executive 하면 뭐 실행하다 이런 말도 되죠. 물론 이제 execute란 말도 있어요. execute. 이건 동사죠. 실행시키다. 그래서 뭐 사용시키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execute. 아무튼 실무자의 그런 명령, 즉 행정명령이라고 번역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거기서 mandate. 명령했다는 거죠. mandate. 뭐라고 that절을 이제 명령했다는 거죠. The park, 이 공원은 include, 포함해야 된다는 거죠. statue, 상을, 조각상을. 뭐에? 역사적이면서도 현대적인 figure들을. 자, figure 다 외웁니다. Figure 뭐 모습, 모양, 이런 뜻도 있고요. 인물이란 뜻도 있고요. 뭐 비유란 말도 있고요. 뜻이 많죠. Figure란 뜻이. 근데 여기에서는 인물이 되겠죠. 인물. 예, 인물. 예, 인물이란 뜻이 있습니다. 인물.
그래서 이제 역사적이면서도 현대적 인물들의 상을 포함을 하라고 명령했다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람이 from A to B죠. 어디서 어디까지. 프레더릭 더글라스라는 사람, 그다음에 안토닌 스칼리아, 이런 역사적 인물부터 현대적 인물까지 이 National Garden 정원에 이 사람들을 넣어야 된다라고 행정명령에 명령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 트럼프가 이제 그 역사적 공원 이야기를 하면서 했던 이야기 중에 이 프레드릭 더글라스를 한번 검색해 봤습니다. 누군가 봤더니 미국의 그 저자라고 합니다. 흑인이죠. 미국의 노예제의 폐지론자랍니다. 미국 노예제 폐지론자였으며 신문 발행인, 강연자, 정치 개혁가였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이 시대의 가장 두드러진 아프리카계 미국인들 중에 있어서 가장 역사상 영향력 있는 강연자와 저자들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프레더릭 더글라스라는 인물도 알게 됐네요. 여기 보시면 어원 좀 보시면요. Social reformer란 말 나왔죠. 여기 보시면 social reformer, 사회 개혁가죠. 그 다음에 abolitionist란 말 나왔어요. abolish란 말. Abolish란 말은 뭐뭇을 폐지하다 이런 말이죠. ab란 말 접두사가 away라는 뜻이니까 뭔가를 없애는 것입니다. 그래서 abolish, 뭔가를 없애버리다. 그래서 이제 abolition에 이제 ist 해가지고 노예 폐지론자 이런 뜻이 되겠죠. Abolitionist. 그다음에 orator, orator란 말은 연설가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statesman 하면 이제 정치가라는 뜻도 되죠. 뭐 상원 의원, 정치가 이런 사람이고요. 이 사람이 이제 노예 해방 그 폐지론자가 되었으면 그 자신이 slavery, 메릴랜드 주에서 slavery, 노예에서 이제 도망가가지고 국가의 유명한 사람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나와 있네요. 자, 기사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아시다시피 미국에 그 가보시면 조지 워싱턴 그 건물, 거기에 이제 링컨 기념관에 있죠. 링컨 기념관에 여기에서 이제 행정명령을 했다는 것인데요. 트럼프 want a park for statue. 아까 statue 나왔었죠? 상, 조각상. American hero. Just how might that work? 어떻게 그런 일이 work, 진행될 것인가 의문을 가지고 있죠. 또한 트럼프가 이제 이 러시모산 아시죠? 러시모산에 자기의 그 조각상이 들어가기를 원했다는 속내를 비침으로써 반발을 사게 됐는데, 미국의 독립선언일에 이제 여기서 축제를 했죠. 그래서 좀 문제가 됐는데, 참고로 여기 미국 대통령의 러시모어에 있는 조각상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첫 번째 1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죠. 미국 독립전쟁의 장군으로서 독립에 큰 기여를 한 사람. 두 번째는 토마스 제퍼슨. 이 사람의 공은 뭐였냐면 미국 독립선언문을 수필로 <laughs> 작성했다.
그리고 이제 북군의 남북전쟁 당시 북군의 승리로서 미 연방을 살린, 그다음에 모든 인간의 자유를 지킨 에브라함 링컨이 세 번째 26대 대통령, 16대 대통령, 그 다음에 서부의 자연보호에 큰 공헌이 있었다는 대통령이죠. 그 다음에 파나마 운하의 구축, 미국의 위치를 세계적으로 올려놓은 루즈벨트, 이렇게 대통령이 4명이 있다고 합니다. 16년이 걸렸다고, 아, 14년이 걸렸다고 하네요. 1927년에서 1941년, 14년이 걸렸고, 여기 전체 모습을 보시면 조지 워싱턴, 제퍼슨 대통령, 루스벨트, 링컨, 이렇게 4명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큰 그 이미지를 보시면 이 산에 이렇게 세워졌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이제 네 명의 얼굴이 새겨져 있는데 이 산에 여기서 이제 불꽃놀이가 있었죠. 그 대통령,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여기에서 불꽃놀이를 했단 말이죠. 근데 기사를 보니까 여기 나와 있죠. 불꽃놀이가 2009년 이후 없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건조한 지대여서 여기 보시면 건조한 지대라서 산불의 위험이 있는데 여기서 막 그 불꽃놀이 했다는 거예요. 미국의 독립선언 날 전에. 그리고 여기 보면 어두운 역사란 말 나오는데 이곳이 그 인디언들에게는 신성한 곳이었다고 하죠. 근데 이 땅을 뺏어서 마음대로 유린을 한 거죠. 1868년도에 원주민 보호구역에 포함됐으나 이 지역에 금이 발견되면서 미국 정부가 변변한 보상 없이 땅을 가져갔다, 이런 지금 논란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100년이 흐른 1979년도에 인디언 원주민 그 수족 국가에다가 1710만 달러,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한 840억 원 정도를 보상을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원주민들이 지금 이 배상금을 받으면 이 법적 문제가 종결된다면서 수령을 거부하면서 트럼프가 여기 온다고 하니까 데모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와 관련된 기사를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렇게 그날 독립선언서 날 전에 이렇게 불꽃놀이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트럼프가 여기에서 기념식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에어쇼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원주민들이 이렇게 데모를 하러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대규모 불꽃놀이 행사에 반대하는 기사가 소개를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